굴리트 온라인으로 불릴 정도로 많은 유저들이 굴리트를 사용하는 피파4 또 굴리트는 다양한 시즌이 존재하는데 굴리트 중 섭종 카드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굴리트를 데려왔어 EBS 굴리트 8카 만능형 선수 그 자체라고 우선 스탯을 확인해 보자. 급여 2 6 흑백 미페, EBS 쿨리트 132 넘는 속도와 지리는 슛을 보여주고 높은 커버와 드리블 볼커는 물론 빨간 드리블 볼컨과 민벨도 보여준다. 수비와 키퍼 스탯을 제외하면 올 빨간 맛인데 인겜 확인하자. 반바가 사이드를 열어주면 포레스가 크로스를 올려주고 쿨리트가 헤딩. 다시 한번 더 똑같은 루트로 가보자. 헤더 움직임 깔끔하잖아. 진짜 부드러운 드리블 체감을 보여주고 턴으로 가볍게 상대를 제치고 제트리 마무리. 이번 굴리트는 볼란치에 사용했는데 훔코에 따라 공격적으로 사용 가능했다. 빠른 속도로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고. 빠르고 간결한 개인기도 보여준다 저 빡빡이 누군데? 몸싸움 가만? 롤보 움직임도 부드럽고 깔끔한 밀란의 패스 플레이 뭐 주까비 아 그리고 패스도 좋기 때문에 네덜란드 듀오가 합을 맞추기도 좋더라 음. 상대 진영에서 역습을 차단하고 역으로 공격 찬스를 만드는 굴리트. 제트디는 히퍼키를 넘겨 들어가는 모습이 많더라. 퍼너킥에서도 굴리트한테 전달 후 깔끔하게 마무리. 후기를 남겨드리자면 진정한 섭종 카드를 만난 느낌이다 그동안 내가 쓰던 굴리트는 아기 굴리트였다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